2009년 많은 신입생들이 이화의 새 식구가 됐습니다.
구성원으로 교육시키는데.
많은 학생들이 저마다의 꿈을 가지고 캠퍼스 생활을 시작할 텐데요. 어느새 학기가 시작된 지 두 달째. 09학번 새내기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처음으로 만나볼 민영 씨는 사회과학대학 09학번 새내기입니다.
아무래도 저는 이대에 대한 약간 선입견 같은 게 있었는데 보기와는 다르게 굉장히 털털하신 언니들도 많고 굉장히 저 자신 스스로도 프라이드를 갖게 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두 번째 주인공인 식품영양학과 서진 씨. 처음 이화인이 되었을 때 그녀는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이화여대를 정말 오고 싶어 했었어요. 한국에서는 제일 좋은 여자 대학교라고 해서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새내기 하면 빠질 수 없는 것, 바로 미팅입니다. 민영 씨의 미팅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3시에 끝나요? 그때 와요?
미팅은 몇 번이나 해봤어요?
그냥 대학별로 다 해본 것 같아요.
아, 대학별로 그럼 몇 번이지?
한 7번? 10번 조금 안 되게?
어떤 대학이?
그냥 서울 소재권 4년제 대학 애들이랑 다 해본 것 같아요.
서진 씨의 첫 대학생활. 고등학교 때와는 너무나 다른 새로운 생활이 마냥 쉽지만은 않았을 텐데요.
그냥 이름만 강의 명만 보고 수강 신청을 했는데 포스 있는 <laughs> 교수님이 딱 들어오시더니 앞으로 이 강의는 3, 4학년 위주니까 어렵게 이제 심도 있는 강의가 될 거라고, 교양 과목이지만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당황스러웠던 적이 있었어요.
활발한 활동을 좋아하는 민영 씨. 오늘은 단대대항 축구 경기가 있다고 합니다.
축구 같거나 피구 같은 그런 체육 활동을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이런 이대에서 그런 활동하기가 좀 쉽지 않잖아요. 근데 딱 그런 광고 나왔을 때 딱 끌렸어요. 그러니까 과방에서 만나는 거랑 이런 체육 활동에서 만나는 거랑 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신체적으로 접촉도 하다 보니까 더 빨리 친해질 수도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 같아요.
대학생이 된 그녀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전공 공부.
선배들과 함께하는 학회는 그녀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제가 행정 관련 직업 쪽에 많은 관심이 있거든요. 그래서 행정학회를 듦으로써 행정 관련 얘기도 많이 하고 정책 관련 토론도 많이 하면서 지식을 습득하고 싶었어요. 선배님들도 같이 하시거든요. 몰랐던 사실도 많이 알게 되고 조언도 많이 얻고 그래요.
공강 시간. 민영 씨는 친구들과 함께 점심을 먹고 있습니다.
주로 이화사랑에 있는 김밥을 많이 사 먹는 편이에요. 저는 참치김밥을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이화사랑의 참치김밥을 자주 애용하고 있어요.
밖에는 잘 안 나가요?
밖에요. 잘 안 나가요. 돈도 없고 귀찮고 그래서 잘 안 나가요.
집을 떠나 서울에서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는 서진 씨. 오늘 서진 씨는 일주일치 장을 보러 마트에 갑니다.
지금 뭐 사러 오신 거예요? 네, 아침에 가끔 늦잠 자면 그냥 아침을 못 먹어요. 그래서 아침에 이제 끼니 때울 콘프로스트 시리얼 사고 있어요. 네, 막상 이렇게 나와서 생활하다 보니까 진짜 제가 직접 돈을 쓰는 거잖아요. 제가 생활비도 관리하고 이러니까 진짜 계속 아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매일매일 하면서 네, 좀 많이 체감해요.
뭘 맨날 봐.
청주에서 올라온 서진 씨는 학교 밖으로 나와 아이쇼핑을 하는 게 취미라고 하는데요. 그녀의 첫 서울 생활은 어떨까요?
서울은 워낙 사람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살던 곳은 시골이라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여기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많이 치이기도 하고 막 너무 정신이 없는 거예요.
팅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네, 아직 안 해봤어요.
왜 안 해봤어요?
처음이라 아직 무섭기도 하고
친구들이 하라고 안 해요?
친구들 자기들 하기 바빠요. <laughs>
1학년 새내기. 아직 미래는 막연하기만 한 것 같습니다. 민영 씨가 생각하는 민영 씨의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최종적인 목표는 정계 진출이에요. 그래서 국회의원이나 장관 같은 그런 직업 같은 거 갖고 싶어요.
이제 막 20살이 된 서진 씨는 어떤 꿈을 꾸고 있을까요?
복수 전공보다는 심화 전공을 해서 저도 외식 경영 쪽에 관심이 갑자기 생겨서 그쪽으로 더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4년 동안 저의 진로에 대한 확고한 답을 찾고 싶고요. 제 꿈과 더 한 발짝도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교환학생도 꼭 한번 가보고 싶고, 그리고 여름방학 때는 영어 캠프 이쪽도 해서 다양한 경험을 많이 쌓아보고 싶어요.
이화 안에서 각자의 꿈을 키워갈 준비를 하는 09학번들. 그들이 만들어갈 이화의 내일이 기대됩니다.